예, 세상 변화가 엄청 많죠. 요새 엄청 크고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그 변화의 흐름에서 가장 민첩하게 대응하는 곳이 기업들의 마케팅 현장, 그리고 브랜딩, 라이프스타일로 대변되는 그런 변화의 흐름을 포착하는 거, 이거를 이제 서울 걷기를 통해서 많이 이제 현장에서 목격한 경험들을 살려서 한번 책을 써봤습니다. 기존 트렌드 책들은 사실은 그 여러 가지 변화의 사이클에서 책이나 통계나 이론적인 측면이 조금 있다면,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데서 찾지를 않고 실제로 그런 브랜드가 체험이 펼쳐지는 공간이나 아니면은 그런 브랜드가 실제 소비자 접점에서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을 직접 체험하면서 머릿속에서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을 정리하는 형태로 제가 해본 게 현장에서 목격담 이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이 가급적이면 뭔가 옆에서 편하게 문화해설사나 미술관의 큐레이터처럼 친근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형태로 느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제일 한번 공감했으면 하는 부분이고 또 실제로 공감한다고도 후기도 많이 언급해 주시기도 하는데요. 그 서론에 그 언택트라는 말이 아직 어색하고 억지 같고 저항감도 살짝 들기도 하는데, 하지만 우리 삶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사실마저 거부할 수는 없다. 현재의 지속적인 불확실성은 오히려 실패도 용인될 수 있는 도전의 열정을 불러일으킨다. 미래 사업을 기획하는 사람들에게 라이프스타일의 빠른 변화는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대목인데요. 결국은 이 책을 쓴 의도이기도 하고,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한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어떤 시도를 해도 오히려 실패할 수 있는 그 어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을 꼭 이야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집콕 생활을 하면서 대화형 인공지능을 자주 사용을 해봤는데요. 그 영화의 허라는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인공지능 챗봇이랑 제가 어떤 대화를 나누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게 몇 가지가 있는데, 생각보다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이 주고받는 대화가 시간이 이렇게 대화가 거듭될수록 좀 체감을, 그러니까 서로 친숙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형태로 진행된다고 할까요? 그런 서비스들이 사람들이 고립감이나 우울증, 어떤 그런 코로나 블루 같은 형태의 적극적인 솔루션으로 다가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미국에서도 지금 부상하고 있는 서비스들인데 셀프 케어 서비스라고 이제 대표적으로 홈트나 아니면은 어떤 영양관리나 그리고 기본적인 사람들의 일상적인 라이프스타일을 루틴하게 케어해주는 어떤 형태의 서비스들이 점점점 다양한 형태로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있다면 건강함을 증명해주는 인증서라고 할까요? 어떤 라이센스 같은 형태의 디지털 건강 라이센스 같은 형태가 어떤 마치 여권이나 어떤 출입증 같이 코로나 이후에는 어떤 곳을 출입할 때마다 우리가 뭔가에 내가 건강함을 입증해야 될 어떤 편리하게 보여줄 수 있는 솔루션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등장하지 않을까. 저는 사실은 코로나 이전부터 코로나라는 것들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만 실제로는 새롭게 등장하는 게 아니고요. 예전에 진행돼 왔던 것들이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가파르게 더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들 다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가 2018년부터 이제 3만 불 소득이 넘어섰는데 대부분의 그 3만 불 소득 이상의 사회에서 이게 그 시점에서 등장했던 서비스들은 대부분 다 어떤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비즈니스가 사실은 굉장히 부상을 합니다. 이 남는 시간과 돈을 어디에 쓸 거냐에 대한 이슈가 결국은 소득이 높아질수록 더 자신의 어떤 자기 정체성을 드러내는 어떤 그런 흐름으로 나타나는 것이고, 그 중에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이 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이 가장 각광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저는 사업 방향을, 그러니까 어떤 사업의 기획의 방향은 항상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쪽으로 어떻게 그거를 조금 더 일상에서 구현이 되고 사람들이 쉽게 활용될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이 저희 사업 방향입니다. 예.